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중고차TV 허사장입니다. 이번에 저희 차량을 구매하시고 타시던 차를 저희한테 매각을 하셨는데요. 2020년식 K5 노블레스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광택이나 저희 상품명 전에 실질적인 차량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BMW 528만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와 함께 실내 한번 구경하시죠. 지금 현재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고요. 노블레스급이라서 충분히 등급에 대한 옵션에 대한 사랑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노블레스급. 이 차 같은 경우는요, 렌트카 이력이 있는 거고요. 상품화 과정 전인데도 차량 상태 깔끔합니다. 이런 차 엔카 대비 비교하셔도요, 저희가 가장 저렴하게 판매 중.